중요한 건 이제 이 제가 그때는 분명히 북채에 뭔가 있어야 된다, 그죠? 지금 웨스틴 조선밖에 없다니까, 웨스틴 조선. 그 당시에 웨스틴 조선, 조선, 그, 그, 지금, 뭐, 지금, 지금 정식 명칭 웨스틴 조선 맞죠? 예, 예, 예. 예, 옛날 아마 조선, 옛날 조선비치였다. 예. 그 조선비치 간판 쓰고 있을 때 이제 그, 근데 거기에 뭐 덜렁, 여기 뭐, 뭐 호텔만 하나 덜렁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 에너지가 많이 이렇게, 이렇게 분출이 될 수 있는 곳으로 보면, 근데 요 바깥쪽 있죠. 바깥쪽을 가보니까 그 당시에는 뭐가 있었냐면 이제 해안 초병들, 해안 초병들이 이렇게 뭐냐면 이렇게 그 보초로 서기 위해서 파놓은 참호 같은 데 있잖아요. 예, 이제 그, 예, 벽돌이 아니고 뭐라, 뭐라고 하지? 블록으로 합니까? 블록, 블록, 블록들, 세멘 블록으로 이렇게 해놓은. 그 안에 보니까 막 침도 뱉어놓고, 제가 그때 이제 갔죠. 가가지고 보니까 뭐 여기 명당이라고 이게 와, 와 보니까 뭐 저 침도 뱉어놓고 뭐 담배도 뭐 이렇게 버려놓고 뭐 이게, 이게 관리가 이렇게 추적게 돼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거기서 서가지고, 이야, 이게 분명히 여기서부터 어떤 현무정으로부터 에너지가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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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한다면 우리가 가지의 끝자락에 뭐가 펴요? 꽃이 피듯이 뭔가 좋은 변화가 또는 상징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뭐 그냥 뭐 병사들 오줌도 좀 누는 뭐, 뭐 냄새도 좀 나는 것 같고 막 이렇게 허술한 곳이 무슨 대명당이냐. 예. 그렇게 하고 제가 또 고개를 또 잘래잘래 흔들면서, 야, 참 알다가도 모르겠다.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제 초창기에 그 답사를 갔다가 이렇게 이제 다니면서 검증들을 많이 해봤죠. 예, 많이 해봤는데, 예, 이 부분이 항상 늘 뭐냐면은 풍수에, 풍수에서는 보통 이제 그것이 우리가 복이 돼서 발복이라고 하죠. 발복. 그죠? 발복이라고 보통 발음이라고도 해요. 발음. 예, 숨어있던 기운이 밖으로 이렇게, 예, 제대로 구현이 되는 것. 그래서 풍수 발복 또는 풍수 발음이, 예, 언제 되나. 참, 내 말이 안 된다. 그랬는데 세월이 흐르고 흐르고 뭐 한 십칠, 팔 년 지나고 나서 이 자리에 지금 뭐가 생겼어요? 무슨 계획이 발표되잖아요. 누, 그 누리마루 생겼어요. 누리마루. 예. 전 세계의 정상들이 다 모여가지고 뭘 해요? 회의를 하는 공간으로서, 예, 그 상징성이 대단히 큰 공간으로 어떻게 활용이 결국 되더라. 예. 예, 이게 이제 그, 예, 형국론, 형국론. 예. 그러시죠. 예. 그래서 그 부산의 여러 가지 지명들이, 지명들이 보면, 예, 다 이렇게 풍수적인 어떤, 예, 요소를 전제로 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어, 저 하단에 가면 그 동아대에 있는 그 뒤쪽 편산에 이렇게 그 승학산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승학이 뭐냐면 탈승자 학학자예요.
예, 달성자의 학학자. 그래서 뭔가 그 학을 타고 타고 있는 모양이라는 뜻인데, 그 앞에 이게 이제 이 형국론적인 이해에서 뭐냐면, 예, 선인, 신선이, 신선이 보통 이제 학의 모양은 이 모양과 비슷하긴 비슷해요. 다음에 예, 제가 한번 프린트를 해서 예, 몇 개 샘플을 갖다가 저 뒤, 뒷부분에 가면 해드릴 건데, 예, 이렇게 이제 학의 날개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다시 이렇게 또 손 이렇게 예, 솟구쳐 있는 이런 모양일 때, 예, 형국론에서는 어떤 사람이 사람과 동작, 예, 예, 사람과 동작, 어떤 어떤 사물의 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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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턴 이런 걸 갖다가 그대로 붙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인이, 이걸 이제 선인, 신선이 월류, 승학 이 아래 부분에 있는데 이게 학을 올라타고 있는 모양에 대해서 선인승학형이라고 이렇게 나누는데, 예, 거기에서 승학산이라는 산의 명칭이 나오는 거죠. 예, 여러분이 그 뭐 부산의 어떤 뭐 산의 명칭은 다 그렇다 보면 됩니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예. 근데 뭐 하여튼 산으로 치기도 애매하고 이렇게 또 산으로 치기도 애매하고 봉우리로 처리하기도 애매한 이런 것들 있죠. 그러면 전부 다 옥녀봉이라 막. 예. 옥녀봉, 그러니까 만만한 게 옥녀봉이라니까요. 그래서 곳곳에 다 옥녀봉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냐면은, 어, 청룡과 이, 이 형세론적으로, 형세론적으로 뭐 청룡 백호를 따지기도 애매하고, 여기가 분명히 뭐가 에너지가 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바라보면 뭐예요? 청룡도 없고, 그죠? 좌측에서 뭐 에워싸는 것도 없고, 또 오른쪽에서 뭐 내려온 것도 없고, 이제 현무정만 살아있다는 거죠. 현무정이라는 건 뒤에서 이렇게 쭉 산맥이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 이걸 갖다가 참 분류할 방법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예, 이걸 전체에서 아울러 가지고 뭐 동물, 사람, 사물 이런 쪽에다가 예, 배치를 시켜서, 아, 그러므로 여기에 뭐냐면 에너지가 당연히 모여 있다. 예, 그러므로 이제 여기에 좋은 에너지가 있으면 이걸 갖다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유리함을 얻는다. 이게 이제 형국론적인 이해라고 하는 거죠. 예. 형세론적인 그는 이제 가장 아이디얼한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맞춰보는 거죠. 맞춰보는 거. 예. 근데 없는데 뭐. 예, 없어요, 없어요. 제가 뭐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찾아다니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소위 그 그걸 이제 풍수에서 말하면 천장비지라 그래요. 천장비지. 예, 하늘도 찾지 못하고 땅에 그 숨겨놓은 천장비지의 대명당 이렇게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찾아서 이제 옛날 풍수들이 예, 그런 곳을 찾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뭐 왕릉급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그 아주 대, 대단히 조건이 좋은 자리를 이렇게 입지를 이, 추천을 해가지고 채택이 되면요. 그 당시에 관직에 있던 사람들은 조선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관직에 있던 사람은 이 계급 특진했다고요. 예.
요새 이계급 특신 할 수 있는 게 뭐 하나 있죠, 그죠? 유씨성을 가진 사람을 잘 만나면, 예, 그죠? <laughs> 이계급 특진. 예. 그, 그 당시에는 그렇게 했다니까요. 그 좋은 땅을 갖다가, 그 당시에는 다 왕토니까, 다 나라의 땅이고 왕의 땅이었기 때문에 그런 곳을 장소를 발견해가지고 추천해가지고 채택만 됐다면 바로 이계급 특진이었다니까요. 그래서 조선의 선비들 또는 이제 조선의 사대부들이 예, 주유약품, 주유약품이라는 말은 낮에는 유학을 했고, 낮에는. 밤에는 뭐냐, 풍수를 공부한 거죠. 그래서 다 뭐냐면은 이 학문적으로 결국 이 풍수에 대한 어떤 그 이해라든지 또 해박한 어떤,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그것이 이제 그 사대부들만의 것이냐, 그게 아니고 민간에도, 민간에도 사실 이게 풍수관념이라는 게 대단히 뭐냐면 신앙화된 정도였어요. 신앙화된 게 무슨 말이냐면, 예, 유교 그 사회, 그러니까 그 주작 중심의 어떤 그, 그 국가 이념, 삼봉 정도전 지금 한장 그거 보시죠? 보세요, 안 보세요? 안 봅니까? 아, 정도전, 남자들은 그 정도전 재밌다고 저보고 보라 보라 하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저는 못 보는데, 예, 그래도 또 주작적인 어떤 그 이념을 이렇게 구현해 가지고, 예, 제도권의 어떤 그 국가 질서를 이런 걸 잡아내긴 했지만 실제 민간 사람은요 관심이 없었다. 이렇게. 물론 이게, 이게 제가 이제, 예, 이제 뭐 연구한 바, 발견하니까 그거는 뭐 학계의 정론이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 민간에는 여전히 뭐냐면은, 예, 숭불, 예? 그, 그 불교적인 그런 것을 갖다가 숭상하고, 또 도교, 도교적인, 도교적인 민간 신앙, 도교의 신앙화라고 하는 것이 민간 신앙이 뭐냐면, 예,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 서황, 서황당, 서황당 아시죠, 그죠? 예, 뭐, 뭐, 뭐 지금도 막 그렇게 큰 나무 옆에 막 둘러놓고, 그죠? 예, 빨간 거, 노란 거 막 꼽아놓고, 그죠? 또 옆에 서황당도 있잖아요, 그죠? 예, 성황, 성황이라고, 성황신앙. 그 다음에 이제 조왕신앙도, 조왕신앙. 조왕이 뭐냐면 부엌에서, 부엌에서 물 떠놓고 촛불 켜놓고 빌었던 그런 거죠. 그런 어떤 다양한 민간에는 어떤 신앙적 체계가 있었는데, 예, 이게 이제 가장 여러 가지 어떤 모순점을 이렇게 좀 이렇게 받아들이게 했던, 예, 그런 것들이 뭐냐면 이 풍수입니다. 너가 아버지 터가 뭐 시원치 않잖아. 그러니까 네가 잘 못 사는 거야. 이러면서. 그게, 그게 당연한 거야. 그리고 관념적으로. 자는 와 잘 사는데, 자는 봐봐, 저 좋은데 저 할아버지 모셔놨잖아. 이러면서.
아, 그래, 그래, 나도 좀 좋은 터가 있으면 써야 될 낀데. 이렇게 뭐냐면은 그, 그 당시에 좀 불합리했던 것들을 사실 설명해 주는 또 납득시키는 어떤 그 관념으로도 활용된 게 풍수입니다. 실제로 그 조선시대의 송사의 육십육 퍼센트가 뭘 것 같습니까? 송사, 그러니까 그 관원에 가가지고 이게 잘못됐으니까 바로 잡아주십시오 해가지고 했던 송사가 백 개라면 그 중에 육십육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가 뭐냐면 산송이에요. 산송. 그래서 소위 산송이나 묘송이나 거의 같은 말인데, 예, 그 묘송. 와, 저거 우리 원래 우리 그, 어, 아버지 돌아가시면 쓸라고 내가 딱 찜해놨는데 옆 동네 머시기가 와가지고 저 써붙습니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이거 바로 잡아주세요. 예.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이, 여기서 뭐냐, 뭐 보소 죽도 안 한 사람, 죽지도 않은 사람이고 우리는 죽은 사람이 있어서 가서 묻었는데 우짜라고요. 이렇게 해서 송사가 되는 송사. 그만큼 뭐냐면 예, 좋은 터에 대한 어떤 그 어떤 그 관념이 거의 신화가 돼 있었던, 예, 그것이 그 민간의 어떤 분위기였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이 풍수에 있어서는 뭐, 예, 뭐 격언은 아니지만 우스갯말로, 예, 기생과 명당은 마지막에 챙긴 놈이 임자다. 마지막에 챙긴 놈이 임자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예, 이제 그, 그런 어떤 뭐, 뭐, 그 당시 문화적인 그죠? 배경 속에 나오는 말, 말이지만 어쨌든 막판에 챙긴 놈이 임자다. 신랑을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압니까? 실, 신랑. 신자가 무슨 신자 같아요? 일 번 매울 신, 이 번 새로울 신. 예. 낭자는 무슨 낭자예요? 사내랑자. 그럴 거예요. 신랑 반대말은 구랑이 돼요, 구랑. 오랫도록 살았던 남자가 구랑이고 새로 만난 사내가 신랑이 되고, 신부는? 신부 신자는 또 무슨, 무슨 신자 같아요? 그건 새로운 신자는 새로 만난 여인이, 예? 그죠? 결국은 뭐냐면 신부다는 거예요, 결국. 이게 마지막에 챙긴 놈이 임자다. 예. 그게 명당 또한 마지막에 먹은 놈이 임자다. 이런 식의 어떤 그, 이 흐름, 경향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거죠. 실제로 이제 그런 어떤 그 좋은 터의 터를요, 이렇게 이제, 에, 심한 경우에는 뭐냐면 남의 어떤 이미 그 묘를 갖다가 파서 이렇게 도굴을 해버리고, 어, 자기 조상을 갖다 갖다 이렇게 살짝 묻어둠으로써, 예, 그런 것이 뒤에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막 그렇게 송사가 벌어지고 이런 것도 많았어요. 예, 그리고 그, 그런 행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그 당시에 뭐 우리가 사회, 그 사회가 갖는 어떤 한계성 이런 것을 설명해주는 또는, 또는, 또는 납득시키게 한 도구로서 이 풍수가 굉장히 많이 쓰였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근데 왜 근데 그 사람들에게 신앙화가 됐을까? 예, 소위 일종의 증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실제로 그렇더라, 이거 실제로 해보니까. 예, 예. 예, 그, 이거 뭐, 이건 이제 제가 이제 현장을 뛰어다니면서 이제 터를 잡아드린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모, 예, 부산에서 멀지 않은 곳에 모 칸트리 그 이사장님이 이제 젊은 시절에 그분의 부친, 예, 그분의 부친인데 그분이 지금 컨트리 이사장님이 사십칠 년생이니까 몇 시 되죠? 올해 오, 육십, 한 여덟, 아홉 좀 되죠. 예, 예. 그분이 이제 젊은 시절에, 저는 더 새파란 시절에, 예, 완전히 핏덩이 시절이죠. 핏덩이 시절에 이제 그분의 그 부친이 이제 뭐 옛날에는 뭐냐면 신후지지라고 해가지고, 예, 신후지지라 해서, 어, 죽기 전에 미리 자기가 이제 묘를 이렇게 딱 이렇게 조성해 놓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그게 진짜 이제 매너 있는, 예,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또 그게 일종의 저 자기 가세를 이렇게 보여주는 수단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이제 젊은 날에 많이 돌아다니면서 한 이 년여간의 이제, 예, 묘를 찾아다녀가지고, 예, 그분 이제 묘를 조성해 드리고 이제 가묘를 해둔 거죠. 가묘를 해두고, 예, 그 뒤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늘 해주신 말씀이 이제, 예, 예, 뭐냐면 그 한 십일 대 조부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들어온 이야기가 있는 거죠. 예. 그 뭐냐면 이제 원래 이제 이, 이, 이분은 김씨인데, 예, 김씨 집안에서, 예, 이제 묘를 이렇게 쓰려고, 예, 상여를 메고 이렇게 쭉 올라서, 그 이제 지금의 그 뭐냐면 그 반구대 있죠, 반구대. 안각하, 그죠. 예, 고, 그 원양이 원래 이제 신씨, 김씨, 박씨 이런 세성씨가 강성을 했는데, 예, 이 김씨 집안이에요. 김씨 집안에서 이분이 이제 쭉 가가지고 이제 그 상주가 있었겠죠. 상주가 올라가다가 이제 근데 비가 조금씩 이렇게 내리는 흐린 날이었는데, 예, 흐린 날이었는데 이제 웬 노인이 나타난 거죠. 상여를 메고 이렇게 이제 백관들하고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는데, 그 보통 그 웬 노인이 나타나면 대부분 다 뭡니까? 일 번 무장공비, 이 번 산신령. 예. 그리고 산, 이제 이 양반을 만나가지고 거기 쓰지 말고, 원래 예정을 쓰지 말고 자, 산 정상에 써라. 산 정상에. 그래, 야, 그래가지고 이게 저걸 또 상여를 메고 어떻게 그리 가냐. 이렇게 해서 막 백관들하고 회의를 한 거예요. 회의를 하다가 그럼 그, 그 노인을 다시 모셔라.
보통 그때쯤 되면은 그 노인은 온데간데가 없더라. 예, 예, 다 이게 참 롱롱타임 무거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고민하다가 그 왜 그 노인을 갈 곳이 없으니, 야, 이 양반이 산신령이다. 그래서 우리 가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상의를 메고 산정상까지 올라간 거예요. 가가지고 지정한 장소를 파니까 암반이 나오네, 암반. 예. 암반이 나오는데 암반 위에다가 이제 바로 이렇게 관을 놓을 수는 없지 않느냐. 예. 그래서 또 할 수 없이 석공을 불러서 이제 그 암반을 깬 거예요. 깨니까, 예, 거기서 우리 그, 그 이제 멀지 않은 거리에서 보면 이게 봉황이, 예, 봉, 봉이 순놈이고, 그죠? 황이 암놈이잖아요. 그죠? 암수 봉황이 쫙 나와가지고 빠져나오는. 그게 이제 뭐냐면 먼 데서 보면 이렇게 좋은 터를 이렇게 파헤쳤을 때, 예, 증기가 올라온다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 그 증기가 나가는 걸 보고 뭐, 뭐가 샜다. 뭐가 샜, 뭐가 샜다 그래요? 김이 샜다 하잖아요. 김. 그 김 새는 소리 그만해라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그럼 뭐냐면 소위 그 안에 있던 좋은 어떤 그 기운이라든지 이런 것이 뭐냐면 많이 훼손됐다고 보는 거죠. 예. 압력밥솥도 불 붙이면 바로 뜨거워져요. 시간 흘러야 돼요. 시간 흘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김이 새버리고 나면 어떻게 돼요? 다시 또 압력해가지고, 그죠? 그런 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 기운도 마찬가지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봉황이 떨어진 자리가 딱 이제 있는데, 이제 물론 이제 이게 뭐 그, 그 당시에 뭐 이게 뭐 과학적으로는 좀 조금 그렇습니다만은, 그 봉이 앉은 데 이제 쓸 거냐, 한 오십, 오륙십 미터 떨어져 있는 거죠. 이게 황이 앉은 데 쓸 거냐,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도 봉이다 이러면서 그게 봉이 앉은 자리에다 김씨 집안 쓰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마킹을 해두었다가, 예, 이제 그 신씨 집안에서 그렇게 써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신씨 집안에 쓴, 쓴 자리는 이제 신씨 후손들이 쭉 이렇게 하는데, 뭐 그렇게 뭐 황이니까 뭐 별 그 탈이 없이 이렇게 하는데, 그곳이 뭐냐면은 이 높은 반구가 이, 이 그 거북이가 이렇게 높이 반쯤 이렇게 드러난 모양이 되는 거죠. 반구라는 것이. 그러니까 뭐 거북이가 뭐가 있어야 발복이 돼요? 물이 있어야 발복이 되잖아요. 근데 그 물이 없으니까, 물이 없으니까 발복이 잘 안 되는 거죠. 안 되다가, 에, 이제 김씨 집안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기골이, 기골이 장대하고 이런 사람들 나오는데, 막 재실에 그릇도 팔아먹을 만큼 막 이렇게 막, 예, 뭐 노름을 좋아하든지 막 한 번씩 싸울 일이 있으면 싸우든지 이런 사람이 나오고, 발복이 안 되는, 발음이 안 되는 거죠. 보통 산 정상에 가까이 있으면요, 그 풍수 발음이 굉장히 한 오래, 오랫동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한 십 대. 그러니까 논두렁 전기는요, 당대에 보통 발복해요.
길거리, 길거리 논두렁은요, 금세 이렇게 발달하고 하는 차이가 있거든요. 우리가 접을 붙일 때 그거 원리가 비슷하다 보면 됩니다. 끝자락에 하면 빨리 돼요. 그죠? 영향이 많이 오니까. 그래서 이제 그, 그 자리가 발복이 없이 지내다가 이제 그 울산의 그 사연댐이라고 댐, 지금 한참 뭐 이렇게 뭐냐면 암각화 보존 때문에 뭐 이렇게 뭐 하죠. 그, 그 물이 차올라가면서 양가에서 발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예, 이제 국회의원도 이렇게 두 번 했고, 이제 옛날 공화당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뭐 여러 가지로 가지고 있던 땅들도, 어, 이렇게 땅 소유권 순서가 뭐냐면 현대중공업 일 위, 그 다음에 이 위가 이분이에요. 예. 개인 일 위. 예. 울산이 우리 광역시 제일 넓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예, 뭐 좀 명예로서도 발복을 하고, 또 뭐 컨트리 이사장은 타이틀이라는 게 좀 뭐 크다면 크고 낮으면 원래 국회의원도 하기 싫어서 안 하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명예 중심으로 주로 어, 발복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예, 신씨 아시죠? 신씨 엘그룹. 예? 껌이라면 역시 예. <laughs> 예. 그래서 그 발복이 그렇게 이제 예, 아주 오랜 세월이 걸려서 이루어진. 그래서 이것은 전해져 전해져 전해져. 그러니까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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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싹 연결해가지고 내려온 이야기 속에 제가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예. 예, 뭐 전설 따라 삼천리 비슷한데 분위기가 예. 예, 아무튼 그 풍수적인 어떤 발음이라는 것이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 보면 할 게 또 뭐 엄청나게 많, 많은데, 예, 하여튼 요 형세, 형국, 그 다음에 이제, 예, 패철 가지고, 패철 가지고 이렇게 산도 없고 강도 모르겠고 강도 엄청나게 멀고 산도 없고 이럴 때에 우리가 쓰는 논리가 예, 이기론이랍니다. 이기론. 이기론이 소위 예, 좌향론이죠. 좌향. 여러분 그 뭐 보통 묘지에 가보면 묘지에 가, 묘지에 가보면 이렇게 상석 있죠. 상석 앞에, 예, 상석 옆에 이렇게 보면은 예, 뭐 자좌, 뭐 건좌 이렇게 이렇게 좌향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어느 곳에 어느 쪽을 등 뒤로 하고 앉았다. 북쪽에 북쪽을 뭐 이런 자방이라고 한다면은 좌를 등지고 앉아서 오를 향해 있다. 이거 다 옆에 보면 다 표지석이 대부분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풍수적으로 그런 걸 갖다가 노출하지 않기 위해서 아예 상석 자체를 이렇게 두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예, 요게 이제, 예, 지금 뭐 이렇게 물길도 너무 멀어서 어디인지 파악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예, 그러니까 청룡백호도 좀 뭐가 뚜렷하지 않다. 이럴 때 그럼 방향이라도 좀 똑바로 딱 서자. 이렇게 해서 예, 여러분 그 패철 아시죠?
패철 가지고 이렇게 이제 동서남북, 예, 그 다음에 열두 방이, 삼십육 방이 이렇게 해서 쭉 나누어서 했던 것들이 이제 이게 자양론 이기론입니다. 예, 그래서 예, 형세론적인 측면에서 많이 다루고 있는 책이 있고, 여러분 풍수에 관한 책을 보시면 그다음에 형국론을 많이 다룬 책이 있고, 또 이기론을 많이 다루는 책도 있고, 예. 그래서 주로 방향을 따지고 막 이렇게 패철을 위주로 해서 좋고 나쁨을 가리는 거는 예, 이기론적인 어떤 예, 분석이다. 그 다음에 아 저거는 뭐냐면 예, 옥녀가 북을 치고 있는 모양으로서 예, 이런 자리가 좋은 자리가 된다. 이건 뭐냐면 형국론적인 설명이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뭐냐면 청룡백호가 있고 뭐 이런 식의 표현이라면 이게 형세론적인 예, 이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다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다음 시간 안 오셔도 됩니다. 사실은 예, 이 책 보시는데 전혀 어, 무리가 없을 것이다. 기본 개념하고 이랬는데 그래도 수업 듣는 게 좀 더 빨리 책을 보겠죠, 그죠? 예, 이렇게 아무튼 요런 뭐 워낙 그, 그 좀 시간이 많이 요구되는 것들을 좀 제가 어, 간략화를 했기 때문에 정리하는 데는 조금은 도움이 됐을 건데, 예, 좀 더 이제 디테일한 부분은 우리가 이제 본 수업에 들어가서 또 이렇게 다뤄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질문 있습니까? 질문? 예.
아까 유정 무정 그 할 때 이래 강 이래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강이 강이 그 무정이래도 강이 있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좋습니까? 만약에 예, 강 강이 그러니까 여기 신세계에서 강 건너 저쪽이 낫느냐 아니면 아예 강이 없는 저쪽 진 저쪽 그러니까 내 말.
강이 있는 게 좋냐, 없는 게 좋냐? 예. 예, 예. 아, 무정이라도 있는 게 좋냐, 안 있는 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죠.
아,
예, 예, 없는 것보다. 근데 그것이 이제 심하게 훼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심한 정도라면은 그건 차라리 없는 게 낫다 또 보고, 예, 그 훼손하는 정도가 적지 않다면 항상 뭐냐면은, 예, 물길이라는 건 있어야만 그 공간이, 공간이 살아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개발이 안 되고 있던 지역에 도로 하나 쫙 놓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막 사람이 많이 살게 되고, 또 부동, 뭐 부동산 가치는 또 별개로 하고, 막 사람 사는 공간으로 바뀌잖아요. 예, 그렇게 뭐냐면 생기가 조성되려고 하면 일단 좀 유리하든 불리하든 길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들고 나고 무조건 이런 게 있어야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물 물이 길은 간두고라도 물 쪽이 낫느냐 아니면 그 물 없는 산 쪽이 낫느냐 이 말이지. 동래구 저쪽으로는 물이 좀
그쪽은 장풍국이잖아요. 장풍국.
아,
예, 장풍국. 아까 그거는 아까 제가 큰 개념으로 정리해드렸잖아요. 장풍국이 있고 덕수국이 있다면 장풍, 청룡백호가 잘 에워싸서 유리한 것이 있고, 그죠?
아,
요 끝자락에서 청룡이나 백호는 약하지만 물이 잘 에워싸서 좋은 곳이 있고, 그래서 장풍국이 좀 유리한 곳이 있고 덕수국이 좀 유리한 곳이 있다. 이렇게 분류를 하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장산을 올라가면 기분이 좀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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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요.
예, 예, 예.
근데 저 금정산을 가면 별로 안 좋아요.
예. <laughs>
그럼 그거 보기가 힘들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주로 이제 금정 이제 등산 코스 따라 다른데요. 어, 다른데 뭐냐면 이제 그 금정산이 내려오는 것은 쭉 이렇게 부산에서 이제 우리가 낙동정맥이 쭉 내려와 가지고 내려오는 부산의 그 진산이라고 하거든요. 부산 진산. 기운을 내려주는 곳. 진압할 진짜죠. 진산. 이걸 진, 풍수에서 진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끝자락에 닿는 백양산 이하의 지역을 무슨 구? 무슨 구라 그래요? 서면에 있는 롯데백화점에 있는 구가 무슨 구예요? 그거 진구잖아요. 진구. 이게 진구. 예, 그래서 진산을 이렇게 하는데 이, 이, 이쪽으로 뭐냐면 기운이 달려갈 때는 보통 이제 산 등성이 이런 쪽에는 주로 이제 과맥이라고 해서요. 막 빨리빨리 막 기운이 흘러가 버린다고 봐요. 예, 그런 곳에는 원래 묘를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코스에 따라서 이제 과맥, 과맥이라고 하는 기운이 있는 곳은 예, 뭔가를 털어내는 작용이 주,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울체된 기운이 많을 때에는 그걸 털어내는 데 도움을 주지만 좋은 기운을 받는다는 개념에서 볼 때는 과맥이 별로 좋지 않은 거죠. 과맥은 지나가 버리는 거니까. 지날 과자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코스 따라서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둘레길만 살살살 도는 거는 뭐예요? 과맥하고 상관없이 도는 거잖아요. 근데 등성이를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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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는 거는 과맥을 타고 가는 거거든요. 예, 그럴 때는 뭐냐면 안에 막 갇힌 기운이 좀 이렇게 털려져 나가는 그런 정도의 용도는 되는데 오랫동안 있으면 기가 같이 털리는 거죠. 뭐 간단하게 그렇게 뭐냐면 산 꼭대기에, 자, 이, 이 산 등성이 쭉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에 서 있어 보라니까요. 계속 어떻게 되는지. 어, 아니, 뭐 바람에 의해서 뭐예요? 체온을 막 계속 잃어야 되잖아요. 계속. 그죠? 그 이런 자리가 바로 과맥이라는 거죠. 과맥. 그래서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아가지고 더운, 내부에 더운 기운이나 열기를 못 풀고 있을 때, 그때 저런 곳에 가면 크 풀어지잖아요. 막, 그죠? 예. 기운이 이렇게 모이는 게 흩어지는 거예요. 예. 그런 작용이 활발해, 활발해지는 자리니까 코스 따라 다른데, 이제 둘레길은 이제 그런 어떤 과맥하고는 해당사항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죠. 예. 예.
그럼 제가 느끼는 건 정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코스 따라서 그러니까 어디를 도셨는지 둘레길을 도셨는데도 그렇다면 금정산하고 궁합이 안 맞는 거고, 둘레길이 아니고 주로 이 저 금정산은 저, 저 산 정상은 대부분 다, 다 뭐냐 과맥을 갖다 주로 활용하는 등산로가 많거든요. 산, 그, 저, 저 정상이나 등성이, 예, 그런 곳은 뭐냐면 그렇게, 예, 기가 좀 이렇게 발산되는 작용이 더 많아서, 예, 이게 오랫도록 머무르는 공간으로는 쓰지 않는다는 거죠. 예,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하나만 질문할게요.
예, 예, 예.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그 마린 쪽보다는 이쪽이 더 풍수가 좋은 거네요.
예, 예.
물이 빠지는 마린 쪽보다는.
그렇죠. 이제 말이는, 이건, 아이고, 누가 이해관계 있을까 봐 참 말이 조심스러운데, 예, 예, 풍수적으로, 이렇게 풍수적으로 볼 때는 뭐냐면 마린은 기본적으로 매립을 했잖아요.
아니, 선생님 보시기에 예.
그래서 매립을 한 곳은 점수를 한, 한 이십 점 정도 뺍니다. 예, 매립, 매립한 곳은
그 부산에도 매립 안 한 곳이 잘 없잖아요.
매립을 안 한 생땅, 여기는 이렇게 물론 아주 오래전에 약간의 토목은 했지만 생땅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맨 땅을 좀 더 좋게, 예, 치는 면에서 점수가 조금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득수는 잘 돼 있죠. 마린이 이렇게, 예, 그 터를 중심으로 물이 전부 다 에워싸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 득수에는 유리한 어떤 모양인데, 상대적으로는 용, 용맥이라는 것은 어찌됐건 모래알 끄트머리도 산이단 말이죠. 그래서 그, 그게 요, 그거를 그런 게 보통 흘러가는 평지용이라고 하는데, 산맥이 쭉 흘러가는데 평지용이 조금 흘러가는 모양이 조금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는 재물 쪽에 대체로 좀 유리한 기운을 만들어질 수 있지만, 예, 대체로 건강. 아까 그 용맥이라는 건강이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건강을 어떤 만들어주는 기운이 있어서 조금 부실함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청룡이나 백호가 조금 먼 게 좀 단점이죠. 그러니까 청룡이 저 달맞이까지 가야 되고, 백호가 저쪽에 이제 예, 황령산까지 그렇게 가야 돼. 청룡 백호가 너무 멀잖아요. 너무 머니까 이게 폭 쌓아놔주는 맛이 좀 부족하니까, 이렇게 청룡 백호가 멀면 이제 좀 좋을 때 좋았다가 안 좋을 때 안 좋을 이게 폭이 조금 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터는요. 예, 그런 기운이 조성되기 쉽다. 예, 다 이제, 예, 전미지지가 없습니다. 이렇게 백 점짜리 터는 아무데도 없다는 거죠. 예, 백 점짜리 터는 아무데도 없는데, 예, 거기는 대체 그런 어떤 장단점이, 득수는 잘 돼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그런 게 있고, 예, 이쪽은 이제, 예, 상대적으로 이제 득수가 이제 좀 잘 돼 있는 반면에 이제 백호가 조금 멀리 있는 것이, 예, 백호가 멀리 있는 것이 조금 이제 이 센텀 지역은 조금 아쉽고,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터에서 개별적인 어떤 건축물에 의해서 그 터에서 받는 기운이 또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다 개별적으로 좀 또 차이가 생기는 거죠. 아무튼 뭐 좀 이 풍수는 이게 썰에 썰을 갖다 계속 무는 학문이라서, 예. 다음 시간에 또 이렇게 또 차례차례 진도를 잘 맞춰서 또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